오늘 금요일입니다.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난밤 잘 자게 하시고 또 이 아침에 일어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살려고 하면 참 힘이 들고 또 우리 스스로가 스트레스 가운데 있으며 어떻게든 실패하지 않고 살아야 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더 힘들어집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작정한다면 우리 안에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것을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4장입니다. 4장 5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5절에서 9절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5절에서 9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아멘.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 또 교만과 겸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겸손하다고 말하는 것은 고개를 잘 숙이는 거죠. 높은 자리에 있고 많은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 앞에 고개를 잘 숙이고 감사하다는 말을 할 줄 아는 것. 이런 모습이 있다면 우리는 겸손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교만한 것. 교만한 것은 자기가 높아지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 즉 하나님 앞에서도 이와 같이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반대로 교만을 먼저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교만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피조물로서 낮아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높아지는 겁니다. 우리가 높아진 결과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아도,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아도 내가 살아가는 사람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게 교만인 겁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다 내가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거고, 그래서 말씀을 붙잡지 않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배경이나 경험을 의지하고 그것을 가지고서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는 것, 그것이 바로 교만한 삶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모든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러면서 하나님 외에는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 이게 바로 교만하지 않은 겸손입니다. 겉으로 웃으면서 잘 웃고 인사 잘 받고 고개 숙일 줄 아는 것이 겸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는 무능력한 것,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나는 정말 무익한 것, 이걸 진심으로 고백하고 삶 가운데 하나님만이 주인 되는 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질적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겸손한 삶이 되는 겁니다. 자, 이쯤 되면 이제 무엇이 교만하고 무엇이 겸손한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대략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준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교회에서도 누가 겸손한 사람일까? 교회에서 누가 교만한 사람일까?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줄 알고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난 할 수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진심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고, 겉으로 유하고 겉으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 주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내 고집이 있고 내 생각으로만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면 교만한 사람이라는 거죠. 바울은 오늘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을 빗대어 얘기하면서 자기를 소개할 때 질그릇 같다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합니다. 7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즉 질그릇은 나인데 내 안에 보배를 이야기합니다. 그럼 그 보배는 무엇일까? 6절에 보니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 빛 비춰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보배라는 겁니다. 보물이라는 겁니다. 이 보물이 우리 안에 있고 그런데 우리는 질그릇. 질그릇은 여러분 어떤 그릇일까요? 대표적으로 가장 값싸고 흔하고 보잘것없고 값어치 없는 그릇이 질그릇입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을 질그릇으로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질그릇으로 이야기합니다. 어디를 봐도 사실 보잘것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보잘것없는 질그릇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죠. 그릇도 보잘것없는데 그 안에 냄새나고 더러운 것이 담겨 있으면 누가 그걸 거들떠보기라도 하겠습니까? 정말 발로 차겠죠. 쓰레기통에 집어넣겠죠. 그릇도 더럽고 내용물도 더럽고. 그런데 그릇은 값싼 그릇인데 그 그릇 안에 보배, 보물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값어치가 달라지는 겁니다. 가치가 달라지는 겁니다. 중요한 건 우리 자신은 정말 보잘것없는 그릇입니다. 질그릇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 내놔도 보잘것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가치가 드러나는 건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 보물, 보배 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계신 우리의 가치는 언제 증명이 될까요? 언제 이것이 드러나게 될까요? 뒤에 본문에 보면 8절부터 9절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튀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보배, 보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사람, 우리의 진가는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여도 우리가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낙심할 수밖에 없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데 그 상황에도 우리는 보물, 보배를 내 안에 두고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이 보물, 보배는 가치가 어마어마하죠. 그래? 이 보물이 있는데 무슨 상관이야? 이것 가지고 아무 두려움이 없는데, 난 뭐든지 다 할 수 있는데. 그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박해를 받는데도 우리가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뚜기와 같이 어떤 상황에서도 일어나고 어떤 환경에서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어떤 일을 당하여도 우리가 쉽게 좌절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 제가 교만을 얘기하고 겸손을 얘기하는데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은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질그릇이라고 고백하면서 그러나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진심으로 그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반대로 교만한 사람은 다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나 그때 우리를 턱 넘어뜨릴 만한 것이 있으면 와르르 무너져서 그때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 거기에 좌절하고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 교만한 사람들의 결과죠. 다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정말 보잘것없습니다. 우리 따지고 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가치 있는 것은, 우리는 보잘것없는 질그릇임에도 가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보배, 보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 때문에 우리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고, 우리가 어떤 핍박과 박해를 받아도 망하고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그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보물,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새 힘을 얻으시고 오늘 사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질그릇, 보잘것없는 그릇인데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너무 귀한 보배, 보물이기 때문에 어떠한 난관도 우리를 낙심시키지 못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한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